그러면 전공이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자고. 전공. 그야말로 우리 전공은 뭐뭐뭐 있어요? 그야말로 전공이. 헤어 있잖아. 그치? 피부 있죠. 네일 있고 메이크업 있고. 그 다음에 뭐 있을까? 아예 없을까요? 어? 뭐라고? 아, 해부학. 해부학은 피부에 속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그쵸? 화장품학도 피부에 속한다고 할 수 있잖아. 엄밀히 따진다면 사실은 우리가 헤어라든지 피부라든지 얘네들은 화장품을 하잖아. 그쵸? 어쨌든 간에 두 개 거기에 속한다 할 수 있어요. 거기 보면 샴푸도 들어가는 것도 있고 크림도 들어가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는 그냥 포함된다고 볼 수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거, 전체적인 거 뭐가 있을까? 그치, 공중보건학. 왜냐면 우리가 지금 인체를 갖고 하는 거잖아. 모든 과목이. 이해되시죠? 그래서 공중보건학이 꼭 들어가야 돼. 그럼 우리는 전체로 놓고 본다면 5과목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전체로 놓고 본다면. 근데 여기서 찢어 발기니까 헤어 같은 경우에도 몇 개가 나와요? 모발과학 있지. 그 다음에 커트 있지, 펌 있지, 세팅 있지, 염탈색 있지, 업스타일 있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종류만 해도 진짜 무서울 정도로 많아요. 탈모까지 여기 들어가네. 정말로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 피부 같은 경우에 한번 볼까? 피부 과학 공부해야 되겠죠. 그쵸? 또 뭐 공부해야 돼? 그치, 관리학도. 피부 과학을 왜 배워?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 그쵸? 우리는 피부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잖아. 그 다음에 피부 관리할 때 뭐가 필요합니까? 화장품이 기본 필요하겠지. 너 어디에다가 적용해? 몸뚱이에도 적용하니까 인체부생리학 꼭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몸뚱이로 내가 손으로 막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 그래서 기계의 도움 좀 받자. 좀 과학적인 거로 하자. 라고 하다 보니까 여기도 몇 가지로 돼요? 벌써 5개인데. 마사지 테크닉 일반 Swedish 마사지가 아니라 lymph drainage도 있죠. 그런데 매개체가 아로마로 관리하다 보니까 아로마까지 공부하라고 하네. 미쳐 미쳐. 이렇게 과목이 많아? 그쵸? 그래도 우리 선생님들은 다 하실 수 있는 거고 다 공부했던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요 길은 지금 우리 선생님들이 가고자 하는 길은 누군가 갔던 길이잖아. 그럼 결국은 내가 못 간다? 절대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은 평균 이상의 아이디어를, 아니 IQ를 갖고 있어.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할까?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학교에서 우리 교직 그냥 줘? 택 따는 소리 4년제 나왔다고 다 주나? 사범대가 또 있어요? 사범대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과에서 10% 내에 있는 사람만 주잖아요. 그쵸? 성적순으로 잘라버리잖아. 시험도 성적순으로 잘라서 합격이냐 불합격이냐 나오는 것처럼 우리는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이미 임용에 발을 들여놓은 거예요. 이해되지 않으세요? 그러면 일반적인 미용과에 다니는 학생들보다 우월하단 말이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나는 못할 게 없다. 내가 안 해서 그렇지, 정말 열심히 안 해서 그렇지 못하는 게 없고 내 머리는 무한대의 저장 공간이 있다. 죽으라고 해봐야지. 선생님도 정말 하기 싫어 했는데도 열심히 열심히 요가 가잖아요. 죽으라고. 그래서 한번 장학생 한번 돼보려고요. 이거 뭐라고 그러지? 개근상. 개근상, 그치? 개근상 한번 타보려고. <laughs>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찌됐든 우리 선생님들도 제발 부탁하건대 스스로가 나태해질 수 있어요. 그렇지 않을까요? 하다 보면 막 나만 이런 것 같아 이런 생각 들죠. 절대 아니야. 나만 고민 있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 모두 다 냄비는 다 끓고 있어요. 누구는 조골조골조골 끓고 있고 누구는 막 왔다 갔다 끓고 이런 부분들은 성격 차이야. 그렇지 않을까요? 그거를 내 스스로가 내려놓으면서 내 스스로가 나의 체면을 걸면서 공부를 어떻게 해야지 라고 하는 계획서를 가지고 내가 요만큼만 해야지 요만큼만 해야지 라는 생각들을 갖고 꾸준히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가져요. 그리고 저도 공부를 해봤잖아. 계획서대로 움직일 때요. 되게 뿌듯해. 오, 나 오늘 만족스럽게 했어. 내일은 요만큼 진짜 해야지. 만약에 저하고 제가 지난번에, 아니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요가가 이 동작이 안 돼 라고 해서 개인 레슨을 받았으면 그 동작만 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그냥 계속 흘러갔잖아요. 50분 동안 수업을 계속했어. 그냥. 이거를 반복을 똑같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비슷구리한 거를 지금 반복해서 5번이라는 걸 하니까 이제 조금 되네? 이런 걸 느꼈듯이 우리 선생님들도 처음에는 첫 번에 1, 2월 달에는 이게 무엇이야. 그치? 자, 여기까지 가고 나면 이런 거구나. 그 다음에 7월부터 9월까지 다시 한번 문제풀이를 해보면 얘는 이렇게 쓰라고 하는 거였구나. 그쵸? 그리고 나서 모의고사 한번 딱 치릅니다. 자괴감이 빠져든다고 표현을 하세요. 난 이렇게 쓸 줄을 몰랐어. 내가 이럴 줄 몰랐어. 이거 있잖아. 다들 그렇게 표현을 하세요. 근데 그것도 몇 번의 수정을 하면 내 스스로가 다짐하고 몇 번 계속 수정을 하면 충분히 해결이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1대1 첨삭까지 다 해드리거든요. 저는 잠을 못 자더라도 우리 선생님들한테 엄청나게 드리고 싶어요. 받아가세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나의 나쁜 습관들 다 잡아주고요. 몇 번의 반복을 계속하고 있잖아. 그쵸? 한번 볼까? 한 번 했지, 두 번 했지, 세 번 했지, 네 번까지 들어가는데 중간에 문제 모의고사 한 번 풀 때마다 전 과목을 다 한 번씩 훑어보잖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머릿속에 있는 걸 전부 다 끄집어 나오니까 결국엔 굉장히 많이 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전공 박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